안녕하세요. 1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강은 Xilinx Board Introduction으로서 미국 Digilent라는 회사가 만든 Zibo라는 이름의 Xilinx FPGA Evaluation 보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Zibo 보드에는 Xilinx에서 만든 Zynq XC7G010이라는 칩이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칩이 보드 가운데 가장 크게 자리를 잡게 되고 이 칩을 주변으로 이제 HDMI 인풋 아웃풋, VGA 모니터 시그널, 그리고 오디오 칩셋이 오디오 코덱이 내장이 되어져 있어 오디오 코덱을 제어함으로써 line out과 line in 데이터를 수집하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DDR 메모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많은 데이터들을 DDR 램에 저장을 했다가 전송할 수 있는 그 이제 저장해서 다시 꺼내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영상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편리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 주로 사용하게 될 것은 이제 I/O 포트와 USB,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버튼 스위치, LED들입니다. 우리가 디지털 논리회로 로직을 설계를 하면 그 설계된 디지털 로직을 이제 Zynq 칩에다가 프로그래밍을 해주고 프로그래밍된 Zynq 칩이 내부에서 우리가 설계한 로직대로 기능을 하여 LED를 켜주거나 우리의 아니면 로직 게이트 입력을 이제 스위치의 입력으로 받아서 이제 우리가 스위치 버튼을 눌러줌으로써 이제 로직 게이트에 입력을 줄 수 있겠습니다. 또 로직 게이트를 통과하여서 이제 combination logic을 거쳐서 이제 출력되어진 결과값을 LED와 연결을 해서 그 출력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Zibo 보드에는 그 5V DC 아답터를 입력할 수 있는 DC 잭이 있고 또 프로그래밍 전용 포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컴퓨터와 USB 연결을 통해서 이 FPGA 보드의 프로그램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컴퓨터랑 연결을 하였을 때에는 USB V버스 5V 전원으로서 보드가 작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별다른 추가적인 DC 아답터 없이도 이 보드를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FPGA를 한번 프로그래밍을 하고 나서 컴퓨터와 연결하지 않아도 디지털 로직이 롬에 남아있게 됩니다. 따라서 컴퓨터에 연결 없이 이제 보드 단독으로 사용할 때에는 이제 여기 보이시는 DC 아답터의 5V 입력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XC7G010이라는 이름을 구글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 칩에 대한 스펙들이 쓰여 있는 document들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여 Xilinx에서 작성한 문서를 살펴보면 Zynq 7000 시리즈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것의 이제 세부 모델로서 G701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document의 introduction에 이 FPGA 칩에 대한 이제 전체적인 설명들이 나오고 스크롤을 내려서 살펴보시면 이제 각각의 모델들에 대한 세부 스펙들이 나타나지게 됩니다. 이제 주로 살펴보시게 될 것들은 이제 Programmable Logic Cell과 Lookup Tables, Flip-flops, 그리고 블록 메모리들입니다. 이제 FPGA를 설계하면서 이제 주요하게 설계가 되는 이제 회로도를 이제 종이에 그린다고 한다면 그 종이의 크기가 되는 역할을 똑같이 수행하는 이 logic cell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 logic cell의 양이 크면 클수록 그 값도 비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XC7G010은 이제 그 007보다 한 단계 높은 버전의 이제 칩이며 이제 우리가 테스트를 하는 데 있어 실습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칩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Zibo 보드로 돌아와서 그 Zynq 칩에 대한 스펙은 Xilinx document를 보면 아실 수 있는데 그 document에는 이 Zibo 보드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Zibo 보드라는 것은 미국의 Digilent라는 회사가 자기들이 만든 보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Zynq에 대한 스펙은 Xilinx라는 회사에서 살펴보셔야 하고 이 Zibo에 대한 이 보드에 대한 스펙은 Digilent라는 회사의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왜 찾아봐야지 되냐면 이제 Zynq 칩과 연결되어진 수많은 peripheral들이 있는데 그 peripheral들이 Zynq 칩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정보 없이는 우리가 FPGA 보드를 가지고 있다 해도 쓸 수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evaluation board에는 반드시 schematic 자료들이 같이 포함되어져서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Zibo 보드의 schematic 정보를 알기 위해 마찬가지로 구글에 검색을 하게 됩니다. Zibo schematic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제 쉽게 문서들을 찾으실 수가 있고 찾아진 문서를 이제 살펴보시면 이제 아까 살펴보았던 FPGA 보드의 회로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회로도의 양은 이제 굉장히 이제 페이지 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일일이 다 찾아서 공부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고 우리가 이 실습에서 주로 사용하게 될 스위치 입력, LED 출력에 대한 연결 정보들만 좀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F를 누르셔서 LED 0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수많은 이제 회로 정보들 중에서 LED 0이 사용된 부분이 이제 캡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LED 0을 찾아보게 되면 이제 LED 0이라는 이 선 이름이 있는데 이 선 LED 0이 저항을 거쳐 LED를 거쳐 그라운드로 이제 흘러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라운드로 흘러나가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LED 0이 도대체 어디에서 출발한 신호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LED 0을 계속 검색을 해주시다 보면 이제 우측에 보이시는 사진과 같은 부분을 찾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LED 3과 LED 2를 찾았습니다. 이 LED 2라는 신호가 어디에서 출발되는가 하니 바로 FPGA 칩에서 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FPGA 칩에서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수많은 I/O 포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I/O 포트들을 이제 서로 매칭시켜주는 것이 사실 이제 어떻게 해야지 되냐면은 또 마찬가지로 이름이 있습니다. G14, D18. 그래서 이제 이 앞으로 하게 되겠지만 FPGA tool에서 이 D14에다가 매칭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NOT gate를 하나 그렸다고 한다면 이 NOT gate의 아웃풋이 이제 모듈 아웃풋 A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모듈에서 외부로 나가는 출력 A라는 시그널은 알겠는데 그 A가 실제 칩에서 어느 물리적인 I/O 포트로 나가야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Verilog 코드의 정보가 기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FPGA에 support해주는 tool, 이제 Xilinx는 이제 Vivado, 인텔, 알테라는 Quartus, 이러한 tool에서 이제 그 constraints를 입력해 줌으로써 이제 implementation, place and route 할 때 각각의 물리적인 I/O 포트들과 Verilog 모듈의 I/O 포트들을 서로 연결을 시켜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그러한 매칭 작업을 해주는 것이 FPGA를 작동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 어떤 회로를 보더라도 그 어떤 evaluation board를 보더라도 항상 마치 이제 실과 바늘 따라가듯이 항상 schematic 자료가 따라가 주어야 합니다.